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지만 그 가치와 효능을 잘 모르는 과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키위입니다. 이 작고 털 많은 과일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키위는 원래 중국 남부에서 시작된 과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아는 뉴질랜드 키위는 이십 세기 초반에 뉴질랜드로 건너가 재배되기 시작했습니다. 뉴질랜드는 키위를 세계적인 과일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 덕분에 지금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과일이 되었죠. 뉴질랜드는 키위의 대표적인 생산지로 키위의 품질과 맛이 뛰어나기로 유명합니다. 뉴질랜드에서는 키위를 녹색 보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키위는 뉴질랜드인들에게 중요한 과일이며 경제적으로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녹색 보석이라고 불리는 키위가 우리에게 주는 건강상 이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키위 효능 중 하나는 항산화 작용도 뛰어납니다. 키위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는 대표적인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오렌지보다 풍부한 비타민씨와 E는 체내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고 이는 노화 방지 및 암세포 억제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 키위 효능으로는 스트레스 해소 작용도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연구에 따르면 키위를 섭취한 실험 대상자들은 우울감과 피로감이 감소하고 활기가 향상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키위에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이는 우울감을 줄여주고 수면의 질도 향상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키위의 효능은 다이어트가 유명해요. 특히 일본에서는 키위 스키너트라는 다이어트 용어까지 있을 정도인데요. 키위를 하루 한 개에서 세 개씩 먹으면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 효과를 함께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키위는 칼로리가 백 그램당 오십사 칼로리로 낮고 사과의 세 배에 달하는 식이 섬유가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음식으로 훌륭합니다. 세 번째 키위는 변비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미국 미시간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키위는 변비, 복부팽만 개선에 효과가 입증이 되었고 특히 액티니딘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소화를 돕는 효소입니다. 또한 키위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운동을 도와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소염작용을 도와주는 성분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체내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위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성 질환과 만성 질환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키위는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이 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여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키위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혈압을 낮추며 혈관 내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저하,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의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키위가 피부 미용 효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키위에 풍부한 비타민씨, E 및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피부 노화를 막아주며 미백 효과, 보습 효과 등이 뛰어납니다. 다섯 번째 키위의 효능 중에는 항암 효과와 당뇨 예방 효과가 있는데요. 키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암세포 성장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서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키위는 혈당 지수가 삼십오로 낮은 편이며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은 다른 과일에 비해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이는 또한 지방이 적게 축적되는 효과도 있으며 당뇨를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임산부들은 엽산 보충이 필요한데 키위의 풍부한 엽산이 임산부에게 도움이 됩니다. 엽산은 기형아 출산 예방을 위해서도 중요한데요. 뉴질랜드에서는 임산부들이 골드 키위를 즐겨 먹습니다. 키위는 크게 부작용이 없는 편에 속하는 과일에 속하는데 경우에 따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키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칼륨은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키위는 산성 성질과 찬 성질을 가지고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위가 안 좋거나 평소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 시 복통 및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키위는 그 자체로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샐러드에 키위를 추가하면 상큼한 맛이 더해집니다. 키위를 넣어 만든 스무디는 영양가가 높고 맛도 좋습니다. 키위를 얇게 썰어 케이크나 타르트 위에 올리면 화려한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키위는 작지만 강력한 과일입니다. 비타민씨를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먹는 즐거움도 큽니다. 키위를 더 자주 먹고 그 놀라운 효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키위 한 개 어떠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